이게 경기 안 보이는 거 아니에요. 예? 목표물을 설정하고 들어가야 돼요. 반드시 각도를 조절하고. 예? 그죠? 라켓이 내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었을 때, 예? 어깨 높이가 있어야 돼요. 이게. 각도를 잡아서 쇼트하고 드라이브 섞어주는 거예요. 그때는. 역시 마찬가지로 공이 맞는 부분 계산했다가 공 길게 빨리 보면, 예? 쇼트로 하는데 쇼트로 잡아서 긁어주면, 그렇죠. 이렇게 누르거나 긁어 이렇게 이러면 공이 상대 회전이, 예, 보이죠? 이러면 본인이 지금 조금 실력이 없어도 보는 생기기 때문에 내가, 아, 공이 성공하고 실패하는 차이를 알게 되는데, 하나, 둘, 그렇죠. 자, 내리지 말고, 하나, 둘, 예. 중앙상회전. 자, 왼손, 왼손. 자, 그렇죠. 맞는 거 봐요. 그렇죠. 축구할 때 사람을 따라다니지 말고 공을 따라다녀야 돼요. 예? 사람도 사람 따라다녀야 돼요. 그럼 공 놓치는 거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탁구
탁구골드 수제자 은주입니다. <laughs>
정관장입니다. 예, 이 시간에는 이 목표를 정해놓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공 마실 때 하늘에 구름이 흘러가는 둥그런 잡듯이 하고 있거든요. 무슨 뜻이냐면, 예, 예. 구름은 잡으려고 그러면 바람이 일로 가면 또, 그렇잖아요. 그럼 못 잡는 거 아니에요. 예. 바람이 부는 방향을 갖다가 알려면 이렇게 뭐 종이라든가 이렇게 이게 대부분 방향을 알 텐데, 그럼 굴러가면 되는데, 이건 그냥 계속 하다 보니까 덩그러니 잡듯이 공을 임팩트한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요. 상대방이 서브를 넣게 되면, 물론 맞는 거 당연히 봐야 되지만, 본인이 원하는 타점을 봐야 되는데 안 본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나크만 더 안 보고, 그러니까 정확히 라켓에서 공이 가까이 돼서 이렇게 맞는 부분을 봐야 되는데, 만약 여기, 만약에 중앙 하회전, 이 부분 맞춰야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 부분. 중앙 하회전. 좌행 하회전. 뭐 우행 하회전. 이래야 되는데, 눈은 위가 있으니까 이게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그 적당히 집어넣는 거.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위로 올라갈수록 고수의 회전 많잖아요. 다 걸리게 되면 안 되는 거죠. 응? 그러니까 서브 넣을 때는 마찬가지야. 본인이 원하는 맞는 부분을 보고 내야 되는데 그냥 한다는 거죠. 어? 감으로만. 그렇게 하니까 정확도가 떨어지고 실수가 많게 되는 거죠. 특히 원주양은 공이 높다 보니까 더 그래, 이게. 예? 참 좋은 서브인데 하나가 흠이라면 그게 흠이에요. 예? 맞는 거를 안 보고 다 안 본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애꾸는 잭이나 신봉사 같이. 신봉사 알아요? 신봉사 알아요? 신봉사. 장님. 나이스 헛방. 장님. 예? 나이스 헛방. 장님. 애꾸는 잭이 뭐예요? 애꾸는 잭은?
눈이 하나 없잖아요. 에코를 째. 선장. 바이킹족 선장. 그죠? 예? 도끼 서브, 팍, 도끼 맞아가지고. <laughs> 예? 그, 짜다 도끼 맞아 눈 짝, 그걸 째게 된 거야, 그걸 째.
도끼 맞아서 그런 거예요, 도대체?
이 서브에 가가지고, 이 옷 서브에 가가지고 눈에 밤새 탁 된 거야. 이게, 그래갖고 눈이, 밤새는 튀어나오는데, 이거 눈이 완전히 <laughs> 꽂혀가지고, 에코를 째게 된 거야, 이게. 뭐, 믿거나 말거나. <laughs> 예? 이게, 요 서브에 에코를 째게 된 거라니까. 자, 무슨 뜻이냐면, 상대방이 이렇게 서브에 따라서, 구에 따라서 맞는 부분도 중요하지만, 본인도 마찬가지예요. 대칭하고 잡아서 반드시 공 맞는 부분을 봐야 돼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그죠? 예, 예. 공에 따라서 내려와 볼 게 있고, 제껴 볼 게 있고, 응? 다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위에서 아래 볼 게, 위에서 아래 볼 게 있고, 또 밑에 쳐봐, 받쳐 볼 게 있는데, 그러지 않다는 거죠.
다 똑같이 그냥 보는
예, 예. 특히, 하회전 서브 넣는 분들이 서브를 이렇게 넣어요. 이렇게. 이 공이 어디 가, 이게? 맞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내가 보기엔 이렇게 막 밑에 맞거든. 그죠? 근데 이렇게 밑에 안 맞잖아요. 그러면 서브가 뭐 어려우니 뭐 그게 아니고, 카드 서브 사람들은 전부 다 제껴서 이 밑에 봐야 된다고. 어? 어? 모든 서브 마찬가지야. 그죠? 근데 전부 다가 이 서브를 이렇게 넣어. 어? 또 상향 서브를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이게 맞겠지, 이게 맞겠지, 이게. 그래서 낱개가 공이 닿는 부분을 보면 훨씬 유리하고, 또, 하다 보면 본인이 뭐 잘 된, 못 된 점 알거든요. 근데 그거 안 보고 하다 보니까 더 이상의 머리 회전도 안 되고, 어? 또 심리적으로 상대방을 장단점 알아야 되는데 그게 배울 수 없는 거죠. 그래서 20, 30년 지난 똑같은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상대방의 서브를 만약에 본인 봤을 때 움직임이 이렇게 가쉽게 해서 공이 앞으로 나갔으면 다 하회전을 간주하고, 예? 그죠? 예? 그러면 보이죠?
네.
자, 지평선 발 넓히고, 자, 눈을 째려봐야죠.
지평.
자, 이따가, 이렇게 있다가. 서브 얼마나 봐야죠. 그죠? 그러면 공을 봐야죠. 예? 그러면 공 맞는 부분이 봐야 돼. 본인이 보고 봐, 이건 낙장이에요. 자, 맞는 부분 봐. 그렇지. 각도가 나 자양이잖아요. 그렇지. 자, 공만 부분 보란 말이야. 위치, 낮게 각도고. 그렇지.
아, 이렇게.
보이죠?
예.
어? 레슨 받으면.
거야. 레슨 받으러 간 거구나.
자, 알았죠? 그죠? 항상 와요. 공을 잘 볼 수 있도록 전에 설명했지만, 탁구대 바닥, 쉽게 말하면 네트의 맨 밑에 하단에, 예? 지평선을 봐야 돼요. 그럼 이건 잘 보이잖아요. 그때 설명했잖아요. 지평선 하나도 안 보는데 뭘요? 예? 잘 좀 하세요.
예.
자, 보이죠? 그죠? 보이죠? 자, 꽉 잡고, 자.
몸을 갑자기 세우지 말고 그냥 그대로 잡은 대로. 하나, 둘, 자. 자, 공이 많이 깎이게 되면 빨리 받지 말고 다 나온 대로 받고 대신에 길게 길게 갈라줘요, 이렇게. 예?
예.
타이밍 안 맞게, 하나 안 맞게 해서.
커트가 많은 건 조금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뭐 걸어도 되지만 드라이브가 부담스러우면 빈코스 다 길게 길게 밀어줘, 이렇게. 예?
빈 코스로.
예, 많이 안 깎아도 돼요.
어,
카트는 사람들이 고정관념이 내가 많이 깎았으니까 많이 깎여오니까 세게 끌어다니거든, 이렇게.
어,
그러면 공이,
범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공을 날려주면 공이 안 깎이면 치면 나갈 수 있어요. 길어서, 이게. 예? 그러니까 많이 깎을 때는 같이 깎으라고 그러지 말고 힘을 이용해서 넘기란 말이에요. 예? 그렇잖아요. 상대방 세게 하면 같이 세게 필요 없잖아요. 내가 그 힘을 안 되기 때문에 힘을 이용해 넘겨야죠.
어,
그죠? 자.
아, 저도.
각도가 왜 그래, 각도가. 가도 우행으로 가야죠.
예.
그래야 공이 또 이쪽으로 오지. 우행으로, 우행으로. 그렇지. 이렇게. 그죠? 이거 좀 못 치거든. 가져, 이게. 그죠?
어,
가져, 걸어도, 그렇지. 이게. 어?
어, 어.
네, 이와 같이. 그러니까, 카트공은 상대방 공이 맞는 부분이 하단이기 때문에 본인도 최대한 이 부분은 봐야 됩니다. 이 부분. 어? 자, 5시 이상 봐야죠. 수평을 보는 거야. 아니, 수평 안 보이니까.
그러면 그 라켓이 나갈 때도 이게 서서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그 라켓 각도만큼 좀 숙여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렇죠. 먼저 라켓을 눈앞에 두고 들어가야 돼요. 근데 대부분이 다 안 그러고 대각방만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대각방이 아니.
어,
대각방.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안 보이는 거 아니에요. 예? 공은 보통, 그죠?
네.
항상 라켓은 내 눈 앞에 있어요, 앞에. 예? 뭐, 예, 예.
아, 라켓은 눈앞에 있는 게 좋다.
그렇죠.
그죠?
만약에, 뭐, 드라이브 해드려 봤어. 드라이브 이렇게 해서 안 보이는 거는. 이게 뭐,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이게 봐야 돼. 이게 눈앞에 봐야 되는데, 저는 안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을 안 보고 하는 습관이 있다 보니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신봉사, 예? 독수리 맞아 죽은 이번에 에코는 잭이지. 에코는 잭. 이거 좀 알아요?
이제 알았어요.
찾아봐요. <laughs> 뭐, 맞나, 안 맞나. 그래서 항상 본인이 원하는 구질을 타고 할 때는 반드시 약 각도하고 이 맞는 거 봐야 됩니다. 예?
예.
근데 사람 다 그래요. 뒤에 보면 앞에 안 보이고, 앞에 보면 뒤에 안 보이고. 당연하죠. 근데 문제 목표물은 뭐지? 이거잖아요. 그죠? 예?
네.
목표물은 이 공이잖아요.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액만 맞지. 앞에 보이려면, 앞에서 이거 아프고, 뒤에 보면 되는 거지. 이렇게 보면 되지. 앞에 안 봐도 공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 안 그래요. 앞만 본다고.
네.
뭐 돌 떨어져 안 떨어져 바닥 보듯이 똑같이 말이야. 그게 아니고, 공이 앞에서 같이 보고, 빠지면 같이 봐, 같이 가, 장사. 눈 따라다녀, 이렇게 따라. 예? 그죠?
네.
따라다녀야지.
네.
사랑하는 사람 같이 가면 손부족 하는 게 뭐예요? 놓치면 잊어버리거든. 어? 그죠? 똑같이 이것도. 따라다니면, 또 따라다니면 손부족 다니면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어떻게 돼요? 앞에 있으면 앞에서, 앞으로 가면 같이 따라가고 또 뒤로 다 따라가야지, 이렇게. 예? 예. 그래서 눈과 라켓은 항상 일치해야지 본인이 45도 앞에 일치해야 돼요. 무조건 앞에, 이게 앞에. 그래야 공을 맞추는데 그거 다 안 봐요. 이런다고.
예.
다시 협박. 또 협박 치고 또 열받는다고 그래도. 레슨 그렇게 받았는데 탁구 안 되고 뭐 때려치니 많이 뭐 이게 아니고 본인이 잘못했잖아요, 이거는.
예.
그래서 보는 습관 들으라 이거예요. 보는 습관.
네.
그럼 커트가 아니고 커트 아닌 건 어떻게 하는 거지?
예. 똑같죠. 커트 아니면 이제 뭐 상회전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의전일 땐 좀
상회전 갖다 지금은 예, 커트를 방어한 거잖아요. 그죠? 예. 상회전 마찬가지죠. 항상 각도, 상대방 움직임을 보고 판단하고, 예? 각도를 잡고 발이 가가지고 먼저, 일단 발이 가서 먼저 맞춰야죠. 자, 각도 잡고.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우행 상회전 하면 공격 말고 되는 거예요.
되는 거. 예.
갑자기 무슨 자기가 무슨 뭐 나르는 원동이 가지고 갑자기 그걸 제껴. 그게 아니고 일단 되는 거 먼저 하고, 자, 아까 카트 했잖아요. 예? 자, 상회전도. 그치? 자, 상회전 굴절은 가만히 되는 게 원칙 기본이에요. 왜?
아, 되는 거.
아, 그냥 안 떠야죠.
예.
깔리게.
추가로 이렇게 할 필요 없다는 가만히 돼요, 그냥. 깔리게. 눌러야지, 눌러야지. 눌러야지, 그렇지. 이렇게. 자, 그 맞는 부위를 봐요. 계산해. 자, 약해, 약해. 그렇지.
아, 그,
반드시 봐야지, 그거 봐야지. 보여, 안 보여? 지금 높잖아요, 지금도.
아,
높다고.
아, 더 낮춰야 돼요.
아, 지금도 지금 높은 거.
이게 라켓이 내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었을 때 어깨 높이가 있어야 돼, 이게. 예? 이게 아니고.
예.
이렇게. 이게 기본이고, 예? 기본이 딱, 이 방금 봤을 때 어깨 높이, 이게 같이 약간 낮게 있으니 정상이에요, 이게. 어깨 낮은, 예? 어깨 허리 사이에. 근데 해보니 다 이렇게 하거나 이런다고.
어.
그럼, 그죠? 이왕이면 눈높이가 맞추면 좋으니까, 대수 쓰면 허리 숙이고, 이게 좋은데, 예? 대수 눈 안 멀게 해야죠. 어떻게 해야 돼요? 쇼스도 마찬가지지. 눈앞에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각도가. 이렇게. 자. 보이죠? 그죠? 맞는, 공이 오면 맞는 부위를 보이 설정하라. 미리 설정하란 말이야. 오면 보고 어디 맞춰야 되겠다.
어디 맞, 계산,
계속 계산해야 돼, 계산. 그죠? 어디 맞춰요? 배꼽?
그리고,
자, 배꼽에 오른쪽이잖아요.
네. 아,
배꼽에,
오른쪽.
자, 아시겠죠? 그죠? 이쪽은 봐. 마찬가지로 봐요. 봐. 어디 맞출까 봐. 그죠? 자, 흔들지 말고, 자, 보이죠? 이렇게 라켓과 공이 맞게끔 봐야 된단 말이야. 근데 안 본다는 거죠. 보니까 안 정확해요?
좀 더 정확한 것 같아요.
좀 더 정확해, 완전 정확하죠?
예.
좀 더 확실히 정확하게 말해야 맞지.
어,
예? 자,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아까는 커트하고 지금 상회전 쇼트 했는데, 쇼트는 대수 치면 정중앙 맞추는 게 좋다. 예? 예, 있고, 예.
아, 정중앙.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가 있는데, 쇼트도 마찬가지예요. 공이 빨리 왔을 때 대모 각도를 잡아서 쇼트하고 드라이브를 섞어주는 거예요. 그때는. 역시 마찬가지로 공이 맞는 부분 계산했다가 공 길게 빨리 보면 쇼트로 하는데, 쇼트로 잡아서 긁어주면 공은 회전이 섞였기 때문에 공이 빨리 넘어간다는 거죠. 자, 해볼까요? 자, 우행하면 우행, 그렇죠. 이렇게 누르거나 긁거나 이렇게 이러면 공이 상당히 회전이 흡수되면서 상당히 예. 그렇죠. 이렇게. 이거 하나도 마찬가지죠. 맞는 분 보세요. 보입니까? 자. 그죠? 보죠. 자, 긁어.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기본 쇼트 각도를 통해서 몸을 움직임을 해가지고 중심이동 바디옥으로 움직여주면 공이 공격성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예?
어, 아,
대기만 얻어맞으니까. 예. 그래서 쇼트도 했죠. 그죠? 그래서 쇼트도 마찬가지로 중앙을 맞춘다든가 공의 오른쪽 맞춘다든가 왼쪽 맞춘다든가 이렇게 본인이 목표물을 설정하고 들어가야 돼요. 반드시 각도를 조절하고. 예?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중앙이잖아. 그죠? 이렇게 하면 공이 오른쪽이죠.
음, 음.
이렇게 왼쪽이잖아. 그죠? 이렇게 각도 조절해가지고 타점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정확히 맞아요. 그렇게 하면 상대방 서브가 각이 다 들어가게 돼 있는데 그냥 적당히 계속 생각하고 하다 보니까 공이 어긋나게 돼가지고 아웃돼요. 그러면 뭐 한 달 레슨 받았는데 뭐 돈 물어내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지. 그게 아니고 하나 봐야 돼요. 예? 자, 그 다음에 또 아까 처음에 했듯이 첫 번째 한 거 카트공이 왔을 때, 카트공 길게 왔을 때 마찬가지예요. 카트공 왔을 때 공격하는 거는 똑같이 중앙, 좌우, 이 하이드 드라이브잖아, 드라이브. 드라이브 마찬가지. 본인이 맞춘 부분을 계산해야 돼요. 각도 해가지고. 응? 그러면 중앙 하이드 드라이브 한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라켓을 세워가지고, 그죠? 맞는 걸 봐야지, 공 맞는 걸. 예? 자, 중앙 하이드 서브는 라켓을 너무 숙이면, 거리 너무 숙이면 안 돼요. 자, 그러면 각도 만들어서 봐요. 자, 봐요. 맞는 거 봐요. 위에서 안 내려다 봐. 자, 보여요?
예,
위에서 위에 아래로 공 내려다 봐 말이야. 라켓을. 내려다 봐. 보이죠?
예, 아,
보이는데 안 들어와. 자, 기다려야지, 많이. 예? 그럼 안 본다는 거죠. 맞는 걸.
아,
이거 맞는 걸 봐야지, 맞는 걸, 이거 맞는 걸.
맞는 걸 봐야 된다.
봐봐요, 맞는 걸.
아,
그렇죠. 더 붙이고.
아,
맞는 걸 봐야지. 자, 이거 허리 펴야지. 맞는 거 봐요? 봐요? 보여요?
예, 맞네요.
자, 이제 보는 거예요, 이제. 지금까지. 예?
이제까지 못 본 거예요, 그럼?
원주양이 그동안 안 본 거죠, 그러니까.
예,
10개월 동안 하면서 이걸 안 본 거예요, 지금까지. 공 하나도. 응? 자, 그리고 마찬가지죠. 상대방의 공에 오른쪽 맞히면 똑같은 거죠. 굴절타로 갔다가 좌행 하야죠, 봐야죠. 마찬가지죠. 응? 공 맞는 거, 맞아서 빠져나와 보고 똑같이, 응? 상대 서브 보고. 어디로 가요?
같이,
맞는 거 봐요?
예,
자, 보이죠? 보이잖아, 맞는 게. 자. 그렇지. 그렇지.
아, 저기,
그래서 거기서 출발할 때 상대방 이 맞는 걸 탁구 밑으로 짚어서 보지 않으면 안 보게 돼 있어요. 그럼 뜬 다음에 하게 된다고. 거기 넘어온 다음에. 그러면 이미 넣는 거예요. 어? 자. 그렇죠. 이리 와야지. 자, 이거. 생각의 차이가, 어? 천재가 주는 차이를 주는 거예요. 생각을 해야 돼, 무조건. 어?
예,
보죠, 이제. 보니까 되잖아, 이렇게. 어? 전부 다 헛방이 헛방. 안 보니까.
예,
상대방의 공에 또, 저 왼쪽을 치면, 본인 오른쪽, 오른쪽 치면 본인 왼쪽이죠.
네.
좌행 하회전인데 본인은 우행이 돼. 봐야 돼. 자, 공 맞는 거 봐, 맞는 거. 맞는 거 봐. 백스윙 많이 하고, 자.
무슨 말이요?
공 맞는 거 봐요?
예,
자, 위에서 아래 내려가 봐야지. 예?
아, 예,
내려가 봐야 당연히. 그죠? 예. 위에서 아래로 갔다가 이 공에 이 수직대 낙하면 이거 봐야 돼, 이렇게. 이게. 예. 자. 자, 발 걸고 자. 하나, 둘. 하회전다라면 좀 일어나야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그죠? 이렇게. 아셨죠? 그죠? 예. 보이죠? 이러면 본인이 지금 조금 실력이 없어도 본능이 생기기 때문에 내가, 아, 공이 성공하고 실패한 사이를 알게 되는데, 그거 안 보고 하다 보니까 내가 뭘 어떻게 하는지 모르고, 응? 아침에 게임하면, 응? 하루 종일 기다려 그냥 오는 거지, 지고 오는 거지. 예? 그렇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보는 습관 들이고, 이제, 예, 마지막으로 사탄화로. 자, 상회전은 어디 봐야 돼요? 상대방에 맞는 게 어떻게, 어떻게 위치가, 응? 상회전을 상단을 봐야죠. 그죠? 그럼 어떻게 봐요, 이거는?
위에서,
위로 내려가 봐야지. 그죠? 예?
아, 그럼 예,
예? 위에서 이 꼬맹이 머리통을 보든가, 뭐, 대각박 보든가, 뭐 내려봐야지. 예?
예,
그래서 꼬맹이 여기 정수리를 보는 거예요. 예? 정수리 알죠? 예? 꼬맹이, 낙꼬맹이.
네,
예? 그죠? 그래서 공에 이 부분을 봐가지고 본인이 계산해가지고, 이 맞는 부분을 계산해, 이렇게. 예?
예,
자, 상회로 그냥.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위에서.
이거는 뒤로 제껴야 이거 보지. 제껴야 이거 보지. 이렇게 하면 안 보이지. 이게 막, 맞는 부위 앞쪽이니까. 그죠? 뒤로 약간 제껴서, 뒤로 제껴서. 하나, 둘. 그렇죠. 자, 내리지 말고, 하나, 둘. 네. 중앙상회전. 자, 자, 왼손, 왼손. 자, 그렇죠. 맞는 거 봐요.
네.
그렇죠. 이 공을 옆에서 봐, 옆에서 봐야 돼. 옆에서. 앞에 보면 안 맞게 돼 있어. 가려서. 옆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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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약간 대표로 이렇게, 이렇게. 응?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죠. 우행은 좌행이죠. 그렇죠. 이게. 자.
아, 안 봤.
이 헛방을 치는 경우는 그거다가 공을 안 본다. 그게 안 보기 때문에 헛방 치거든요. 이게 넓어서 안 맞을 수 없는데, 예? 헛방, 나이스 헛방 치면 다 그런 거예요. 이게. 자, 또 우행은.
음.
그렇죠. 자, 보니까 봐봐요. 실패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보셨죠, 여러분? 그러니까, 조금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 본인이 원하는 타점을 찾아야 돼요. 무조건 각도고. 그래서 손목 조절해가지고, 손목 이렇게 조절해가지고, 손목 뭐, 이렇게. 만약에, 예, 카트는 중앙, 좌행 카트, 우행 카트. 이렇게 조절하고 또, 뭐, 쇼트는 세워서 중앙, 좌행, 우행. 이렇게 하고. 그죠? 예. 또 하회전 드라이브는 똑같은, 하회전 드라이브는 상회전 쇼트하고 똑같아요, 각도가. 세워서, 이게 중앙, 중앙, 뭐 좌행, 뭐 우행, 우행 이렇게 똑같아요. 상회전 드라이브는 숙여가지고 공을 중앙, 좌행, 우행 이렇게 비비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눈과 라켓이 항상 같이 이게 눈앞에 같이 움직여야 돼요. 근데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그렇게 뭐 앞에 안 보면 뒤에 안 보이고, 그죠? 앞에 보면 뒤에 안 보이고, 뒤 보면 앞에 안 보이고, 이게 아니고 공과 같이 따라다녀 이렇게. 따라다니면 됩니다. 자, 그죠? 축구할 때 사람을 따라다니지 말고 공을 따라다녀야 돼요. 예? 그 사람도 사람 따라다녀야 돼요. 그럼 공 놓치는 거죠. 예? 그죠? 이 공 맞히기 목적이었는데 사람을 따라다니면 그럼 놓치게 되는 거예요. 항상 도구로 공을 이렇게 임팩트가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항상 따라다닌다. 자, 따라다닌다. 자, 따라다닌다, 따라다닌다.
따라다닌다.
예. 보셨죠? 물론 이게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지만 습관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예, 예.
습관을 공 보는 습관을 계속 들여야 되겠네.
그렇죠. 그래서, 그리고 또 서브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서브가 특히 서브 보면 대부분 전부 다가 서브를 여기 떨어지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다고. 이게 끌려가서 안 되는 거거든요. 똑같아. 서브도 여기 맞게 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맞게 해서. 그러니까 공과 라켓이 맞게 하는 것이 가장 임팩트 하는데 중요한, 응? 중요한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보셨죠?
네.
오늘부터 그렇게 해가지고, 예?
네.
하면 훨씬 더 정확한 성에다가, 그리고 본인이 해서 실수하더라도, 아, 내가 이게 잘못했구나를 알거든요. 그래서, 예? 아는 게 뭐죠?
힘이다.
아는 게 스승보다 힘보다 더 위가 뭐예요?
머리?
대갑박, 그 위는 스승이지.
아.
<laughs> 자, 다음 개 또 보겠습니다.